10억짜리 전화번호 뭐야? 10억짜리. 10억짜리 전화번호 뭐야? 10억짜리.
이 돈은 모자상인데 62년에 나왔어요. 1번, 2번은 찍어놓고 26일을 써서 조금 유통이 됐는데 3번은 찍어놓은 다음에 바로 일요일날 화폐 통화를 중단시키는 바람에 화폐 개혁을 하는 바람에 3번은 미발행으로 그쳤는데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68등급이 3번은 가장 높은 등급 중에 하나입니다.
이 호가가.
모자상은 우리나라 지폐 중에서 두 명이 있는 인물로 들어가 있는 건 이게 처음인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분이 오장동에서 냉면집을 해서 제가 사인을 받으러 갔는데 사인을 못 받았지만 세 번 갔었거든요. 실제로 살아있는 인물이 나온 거는 우리나라 지폐 역사상 이게 처음입니다. 지금도 생존해 계세요.